성령님, 좋은 아침입니다. 이 시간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오늘도 내 안에 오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릴 것을 소원하게 해주세요. 오늘 말씀을 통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해야 할지를 깨닫게 해주세요. 깨달은 것을 삶 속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7절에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십계명은 단순히 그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 목적이 아닙니다. 십계명과 율법에 적혀있는 명령들은 구약보다 훨씬 전에 쓰여진 바빌로니아의 함무라비 왕의 법전이나 동시대의 다른 법전들과도 유사합니다. 만일 단순히 십계명을 열심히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였다면 하나님을 전혀 모르던 바빌로니아 사람들 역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있던 것이 됩니다. 물론 십계명이 하나님 백성들의 삶의 지침서인 것은 맞지만 그보다 더 근본적인 목적은 인간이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죄된 본성을 끄집어내어 인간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 수 없는 존재임을 깨닫게 해주기 위함입니다. 7절입니다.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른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이름을 짓는 행위는 이름을 짓는 존재가 강제적으로 자신의 뜻과 원함을 이름 지음 받는 대상의 삶에 투영하는 행위입니다. 이름을 짓는 사람이 주체가 되고 그 대상은 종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새로운 이름을 받고 그 새로운 이름의 내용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강제적인 은혜에 의해서 이끌려 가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 7절에 나오는 망령되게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 단어의 의미는 비어있는, 거짓된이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하나님의 이름이 아닌 거짓되고 헛된, 즉 인간이 마음대로 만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지 말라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건 단순히 하나님을 부를 때 야훼나 여호와 혹은 그 이름이 너무 거룩하기에 이름 대신 주님이라고 하는 뜻의 아도나이라고 불러야 한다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그랬던 유대인들이 예수의 이름을 모독하고 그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았습니까? 거짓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라고 하는 것은 나의 뜻과 바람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매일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새벽 기도에 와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있지만 우리는 사실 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것이 바로 내가 지은 이름의 하나님, 즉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는 내가 만든 하나님 이름을 부르며 내 뜻을 이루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새 이름을 받아 주의 뜻이 내 삶에서 관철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반드시 성도의 삶을 그렇게 만들어 가십니다. 8절에서 11절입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하시는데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한 명 한 명 개인에게 명하시는 것이 아니라 집안 단위로 말씀하십니다. 심지어 가축이나 방문할 손님도 그 집에 소속되어 있으면 안식일을 지켜야 합니다. 이건 하나님은 우리를 개인 단위로 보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가정 단위, 민족 단위, 그리고 신약에선 교회 단위로 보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개인의 자격이 아닌 단체의 소속으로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안식 속에선 개인성이 묵살됩니다. 내가 오지에서 목숨을 걸고 주님을 전파하는 선교사여도 집에서 놀고 있는 백수여도 모두 예수의 피로 산 교회에 소속되어 안식에 참여하는 것이지 나의 공로는 어떠한 기여도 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안식에 참여하는 자격입니다.
창세기에서 하나님께 세상을 창조하신 이야기를 이스라엘이 안식일을 지켜야 하는 근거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6일 동안 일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었으니 하나님의 백성들도 쉬어야 한다라고 하는 논리입니다. 사실 하나님은 일도 쉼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6일 동안 일을 하셨고 7일째는 쉬었다라고 하는 이유는 이 세상을 주관하고 있는 구원의 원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기 위함입니다. 인간은 살기 위해서는 일을 해야 합니다. 요즘은 주 5일째고 이제 주 4일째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2, 3일을 쉬게 해주는 이유도 더 능률적으로 일하기 위해서 쉬는 것이지 쉼을 위해 쉬는 것은 아닙니다. 인간은 일하지 않으면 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인간 사회는 노동이 그 삶의 중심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이스라엘에게 6일 동안 일하라고 명하시지만 7일째 되는 날, 즉 안식일을 복되고 거룩하다 하십니다. 이는 하나님 나라는 노동이 아니라 안식이 그 중심에 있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생명은 인간의 노동으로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이 안식의 원리가 신약에서 예수로 완성이 됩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11장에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이 뜻을 마태복음 12장에서 설명하십니다. 마태복음 12장에서 제자들은 안식일에 밀밭을 지나다가 배가 고파서 이삭을 잘라 먹습니다. 그걸 보았던 바리새인들은 제자들이 해서는 안 된 일을 함으로 안식일을 범했다라고 예수님께 항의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의외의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12장 5절 6절입니다. 또 안식일에 제사장들이 성전 안에서 안식을 범하여도 죄가 없음을 너희가 율법에서 읽지 못하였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성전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제자들이 이삭을 먹는 것이 뭐가 대수라고 그걸 가지고 안식일을 어겼냐라고 그렇게 말씀하셔야만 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제사장들도 안식일을 범했지만 성전 안에 있었기 때문에 죄가 없었다라고 대답하십니다. 그러면서 성전보다 더 큰 이가 본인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뜻은 성전 안에 있던 제사장들처럼 성전보다 더 큰 예수와 함께하는 제자들 또한 안식일을 범했을지라도 죄가 없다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점은 제자들의 행동이 율법에 어긋났는지 아닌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누구와 함께하고 있는지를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이것이 제가 앞에서 말한 소속입니다. 예수와 함께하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이지 내가 지키기 위해서 무엇을 하거나 안 하는 것이 아닙니다. 조금 더 풀어서 설명하면 내가 예수 안에 거하여 나는 온전히 지워지고 오직 예수가 하신 일, 즉 십자가를 의지하며 사는 것이 안식일을 지키는 상태입니다. 더 이상 나의 생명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던 일들을 내려놓고 예수가 한 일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게 안식일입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주체가 되어 안식일을 열심히 지켜보겠다며 개인성을 드러내는 것이 안식에 참여하지 못한 자들의 특징이고, 나의 능력으로는 절대 안식할 수 없음을 고백하는 자들이 진짜 안식에 참여하는 자들입니다. 이 사건 후에 예수님께서는 손 마른 사람을 안식일에 고치시는데, 이는 바리새인들이 목숨처럼 지키던 안식일을 고의적으로 범한 것입니다. 이에 격분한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 수 있을지를 의논합니다. 예수님께서 굳이 이렇게 하신 이유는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을 지키고자 하는 그 습성 자체가 참 안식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하고 있음을 드러내기 위함입니다. 내가 율법을 열심히 지켜 안식에 들어가겠다라고 생각하는 그 사고, 어떠한 노동도 하지 않으며 안식일을 완벽하게 지키겠다는 그 노력 자체가 안식에 들어가는 것을 방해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도 바리새인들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우린 많은 일을 합니다. 나는 주일 성수를 지키니까, 새벽 기도에 빠지지 않으니까, 목장 모임도 인도도 하고 설교도 하니까, 이런 마음들이 우리가 예수 안에 소속되는 것을 막습니다. 그 안식에 들어가지 못하게 합니다. 이스라엘은 40년 광야 생활 동안 만나를 먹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만나를 먹으며 생명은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내려온다라고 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40년이 지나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약속의 땅에서는 더 이상 만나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에서 농사도 짓고 가축도 기르며 식량도 비축하면서 자기 손으로 생계를 유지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와중에도 그들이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비록 그들이 씨를 뿌리고 물은 주었어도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40년 동안 하나님께서 먹여주셨으니 이제 우리가 직접 살기 위해서 애써보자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비록 이렇게 살기 위해서 노동을 하고 있을지라도 내가 하는 이것들은 사실 내 생명을 유지하는데 아무 쓸모가 없으며 오직 생명은 하늘에서 은혜로 거저 주어진다는 것을 광야 생활 때 하늘에서 떨어지는 만나를 보며 배웠던 그 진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도 똑같습니다. 아침부터 새벽 기도도 나오고 직장에서는 싫은 소리 들어가며 돈도 벌고 집에서는 고된 육아에 지치며 많은 노동을 합니다. 일주일 동안 이렇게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는 쉬지도 못하고 교회에 나와서 봉사하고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런 고된 노동 덕분에 내가 이런 일들을 훌륭하게 해내서 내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생명은 이미 완성된 예수의 십자가에서 온다는 사실입니다. 예수 안에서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미 십자가에서 안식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제 3계명, 4계명을 통해 하나님의 법을 우리가 어떻게 악용하는지, 왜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외에는 희망이 없는 자들인지를 배웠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안식에 들어가고자 힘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공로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